민주당에 온 겁니다.
오.
그때 고민이 사실 많았어요. 군은 약간 보수적이지 않습니까? 그 당시 이해찬 대표께서 민주당 영입인재로 와서 한미동맹이나 안보 분야를 책임져 달라라는 부탁을 받았을 때 고민을 많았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너무 잘했어요. 만약 민주당을 선택 안 했으면 죽을 때 후회할 것 같아요. 민주당에 와서 삶의 지평이 훨씬 넓어졌습니다. 사실 그동안 군생활을 하다 보니까 소외된 분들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못 쓴 것이 사실입니다. 오로지 국가와 국민의 안전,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다 보니까 민주당에 와서 노동운동, 환경운동 또는 여러 가지 미래 아젠다에 대한 눈을 뜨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삶이 많이 균형이 유지되고 삶의 지평이 넓어졌죠. 만약에 민주당을 안 왔으면 죽을 때 한쪽밖에 못 보고 죽지 않았나 싶어요. 김병주 경기도지사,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